오늘은 2023년 12월 27일부터 지난 일주일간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시편 말씀을 묵상했고 새해 들어 신명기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2023년 12월 27일 시편 95편 1에서 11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방법을 다시 살펴보게 된다. 한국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당연했고 머리를 숙이고 손을 들고 찬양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었는데 이곳 미국에서의 신앙생활은 그런 모습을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다. 물론 미국 사람들은 의자에 앉아 생활하는 양식을 가지고 있기에 무릎을 꿇거나 양반다리를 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말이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라고 되어 있다. 우리의 신체와 체형과 생활 양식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선 우리의 자세는 고개를 숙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무릎을 꿇고 그분 앞에 앉는 것임을 깨닫게 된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일 수 있는 최소한의 겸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다시금 나의 기도 자세, 예배의 태도를 점검해 보며 편하게 기도하는 나의 모습을 반성하게 된다. 무릎 꿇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회복시켜 나가자. 아니, 다시 무릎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자. 2023년 12월 28일 시편 96편 1에서 13절 말씀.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는 말씀으로 오늘은 시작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노래로 그분을 찬양하라고 명하셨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하나님 경험과 간증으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업데이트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혹은 홈페이지나 페이스북 같은 소셜미디어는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자신의 상태를 업데이트해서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집중시킨다. 오랜 시간 업데이트를 하지 않는 곳에는 사람들의 관심과 발길이 끊어지고 결국 잊혀지게 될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다시 말해 매일매일 업데이트된 하나님 경험을 나누어야만 사람들의 관심이 모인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전해지고 전파되는 이유가 있다. 결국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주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하고 그 같은 삶의 나눔이 새 노래가 되어 사람들 가운데 구원으로 선포될 것이다. 아주 구체적인 적용이 떠오른다. 루디아의 집 유튜브를 업데이트하듯 홈페이지 업데이트에도 더욱 신경을 써야겠다는 마음이 든다. 새 노래를 찬양하는 공간으로서의 홈페이지를 잊지 말자. 유튜브에 신경 쓰면서 다소 무관심하게 돌보던 홈피 생각에 정신이 바짝 든다. 2023년 12월 29일 시편 97편 1에서 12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인의 손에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바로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의사표현을 해야만 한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강력하게 지켜주실 테니 말이다. 이를테면 우리의 세상을 향한 태도나 악을 향한 태도가 뜨뜻미지근하면 하나님 역시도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해 주실 수 없다. 어느 쪽이든 분명하지 않으니 말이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라서 그런다고 오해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을 살피시기에 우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악을 미워하고 선을 좋아하는지를 정확히 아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선택을 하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이다. 악을 미워하기로 선택해보자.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테니 그것을 믿고 말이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회색지대에서 서성거리지 말자. 2023년 12월 30일 시편 98편 1에서 9절 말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오직 사람만이, 즉 우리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우리가 가진 수금과 음성과 나팔과 호각소리 등 모든 것을 동원해 하나님을 높여야 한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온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셨고 거기에는 바다와 물과 산악과 땅을 포함한다. 바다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박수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시고 산악이 마치 사람의 목소리인 것처럼 즐겁게 노래하라고 하신다. 여기에서 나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느낀다. 바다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고 산도 그 능력이 있다. 죽은 존재는 생명을 살리는 힘이 없는 것이다. 다소 엉뚱한 것 같지만 문득 요즘 관심 있게 공부하고 있는 건강한 식생활을 떠올려 보게 된다. 죽은 음식과 살아있는 음식이라는 대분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하고 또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를 취사 선택해야 하듯이 우리 역시도 살아있는 존재와 죽은 존재, 이 둘 중 어느 곳에 속해 있을지를 점검해보고 살아있는 존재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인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2023년 12월 31일 시편 99편 1에서 9절 말씀. 오늘 말씀에서 눈에 띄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시는 사람들이 누구였는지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거기에는 모세와 아론과 사무엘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사 말씀하실 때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다고 또 말하고 있다. 내게는 특별히 하나님을 부르는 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과 증거를 지키는 자가 기도의 응답을 받는다는 것이 마음에 닿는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면서 무엇보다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굳게 해보게 된다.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으로 주셨던 말씀을 꺼내어 붙잡고 간절히 부르짖는 자가 되어보자. 내년 한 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말이다. 2024년 1월 1일 신명기 1장 1에서 18절 말씀. 새해 첫날 시작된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할 리더들을 세우는 장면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 혼자서 백성들의 괴로운 일, 힘겨운 일, 다투는 일 등을 감당할 수 없다고 여기며 백성들 가운데 지혜와 지식이 있어 인정받는 자들을 리더로 세우게 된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을 더욱 구체적으로 기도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을 만났다. 나와 남편의 기도 중에 하나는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갈 동역자들을 붙여달라는 것이다. 단순히 비전을 공유하고 마음을 합할 수 있는 핵심 멤버가 아닌 지혜와 지식이 있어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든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성도들의 괴로운 일, 힘겨운 일, 다투는 일 등을 함께 품어나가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기를 소망한다. 기도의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린다. 2024년 1월 2일 신명기 1장 19에서 33절 말씀. 보통 말씀 묵상을 할 때 본문을 3번 읽어 내려가는데 오늘은 첫 번째 읽고 나자마자 아 하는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멋진 하나님을 만났다. 물론 내가 이미 아는 하나님, 이미 경험한 하나님이시지만 말씀으로 다시 만나니 또 새로운 하나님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적는 이 순간에도 한 단어 한 단어가 내게 말씀하시는 선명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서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루디아의 집이 있어야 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나의 갈 길을 지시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는 곧 내가 있는 미국에서 또 정반대인 한국에서 그리고 모든 시간대를 통틀어서 밤낮 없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내게 보여주셨다. 할렐루야. 너무나 큰 위로이고 선물이다. 두려움 없이 믿음의 길을 내디딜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4년 열린 길을 걷게 될 것 같은 믿음이 팍팍 생겨서 너무 감사하다.